나비 독서 모임이란 경안고를 대표하는 독서 모임입니다. 책 읽기뿐만 아니라 삶을 나누고 감정을 공유하며 매주 많은 학생들이 책을 통해 나로부터 비롯되는 변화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나비는 체크인 시간으로 시작돼요. 여기서 체크인이란 당일 자신의 기분을 숫자나 색깔 등으로 표현하는 활동을 의미해요.
테이블 나눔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본깨적이라는 독서 방식을 알아야 합니다. 본깨적이란 본 것, 깨달은 것, 적용할 것을 줄여 본깨적이라고 합니다. 책을 천천히 읽으며 자신의 상황과 비교하여 적용할 점을 찾아 책에서 느낀 깨달은 점을 삶에 적용시키는 독서 방법입니다. 본깨적이 끝나면 이제 본격적으로 테이블 나눔이 시작되는데요. 자신이 책을 읽으면서 친구들과 공유하고 싶은 인상 깊은 구절을 나눕니다.
테이블 나눔이 끝이 나면 전체 발표를 시작을 하게 돼요. 전체 발표란 자신이 읽은 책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다른 친구들에게 공유를 하는 시간인데요. 전체 발표의 장점은 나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할 수 있다는 것. 또한 편안한 분위기에서 진행되기 때문에 처음 해본 친구, 또 말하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친구가 자신감을 가져가게 돼요.
전체 발표가 끝난 후에는 채연 선생님이나 박중훈 선생님께서 원포인트 레슨이라는 독서 코칭을 진행해주세요. 원포인트 레슨에서는 우리 나비가 미처 발견하지 못한 책의 자세한 내용까지 알 수 있어요.
저는 원래 변화에 대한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고 책을 너무 싫어했던 사람이었기에 그냥 놀기를 좋아하기 바빴는데 아침에 나비를 함으로써 생각의 폭이 좀 더 넓어졌고 책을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 중학교 때 책을 읽는 습관을 관두게 되었는데 고등학교 올라와서 나비를 통해서 계속 책을 읽고 찾게 되니까 책에 관심을 가지고 계속 꾸준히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혼자서 책을 읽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나눔을 듣고 또 삶에 적용함을 통해서 생각의 폭을 넓힐 수 있었어요.
나비를 하기 전에는 항상 늦잠만 자고 책도 한 달에 한 권도 안 읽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나비를 참여하게 되면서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고 책을 규칙적으로 읽게 되었습니다.
먼저 본깨적을 통해서 변화된 점은 제가 원래 독서를 할 때 저도 모르게 관심 있는 부분만 빨리 읽고 독서를 끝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었는데 본깨적을 하면서 인상 깊었던 부분을 노란색 색연필로 표시하며 읽다 보니까 책을 더 꼼꼼히 읽게 되었고 집중력도 좋아진 것 같아요.
우리 학생들이 성장할 수 있는 공간을 더 많이 만들고 싶은 생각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입시 위주로 교과서와 참고서 지식에 매몰되어 있는 현실이 너무 안타까웠고, 학생들의 진로와 여러 가지 인생의 고민들을 책을 통해서 해결해 나가고 함께 책을 통해서 고민과 실천을 해 나가며 더불어 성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싶었습니다. 실제로 아침 독서 모임을 통해서 많은 성장의 열매들을 맺고 있습니다.